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포터, 케이쓰리, 에이피아이 모델은 수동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요.
가솔린 터보 모델이나 수동 변속기 모델을 구매하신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연비가 제일 큰 캐스퍼에 비해서 내장재가 좀 더, 제가 키가 백팔십팔인데도 불구하고 레이에 비해서도 장점이 있는데요.
주차장도 오십 퍼센트 할인, 단점은 차량들 중에서 승차감이 제일 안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지금.
승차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솔직히 얘기해서 짜세는 안 나긴 하죠. 레이가.
모닝보다 레이가 중고차 감가방어가.
근데 사실 어쩔 수 없긴 한 게,
형님들 안녕하세요, 한기사입니다. 기아에서 이천사 년부터 판매하는 비스토의 후속 모델로서 경차의 대명사이자 경차의 바이블인 바로 삼 세대 올뉴 모닝입니다. 혁신적인 디자인과 풍부한 장점을 바탕으로 삼 세대 올뉴 모닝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기아 모닝 차주분을 만나러 부산광역시에 도착했습니다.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스무 살에 이제 군대 준비하고 있는 모닝 차주입니다.
아, 차주님 지금 스무 살, 이십 세신데 지금 자동차 운행하고 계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곧 군대 입대를 앞두고 계신 지금 현재 심경이 어떠세요?
이제 좀 있으면 가야 되다 보니까는 마음이 참 착잡한데 그래도 차가 있으니까는 참 재밌게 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차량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이 차는 십구 년식 삼 세대 올뉴모닝 차량이고요. 트리니티 트림에 이제 수동 변속기 들어간 차량입니다. 옵션은 이제 열선 시트, 가죽 시트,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차주님께서 지금 수동 변속기 몰고 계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사십, 오십 대 아재도 아니고 이십 세, 스무 살이신데 운전병 준비하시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네, 지금 수송병 준비하고 있고요. 논산에 지원했습니다.
이 차량 신차로 구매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 차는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구매는 언제 하신 건가요?
이십삼 년도 십이월에 구매했습니다.
구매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엔카스 이제 칠백에 올라온 거를 딜러하고 합의를 해가지고 부대비용 포함 칠백에 업어왔습니다.
현재 총 주행거리는 어떻게 되나요?
현재 주행거리는 이만 구천오백 정도 되는데요. 차량을 당시 업어왔을 때는 이만 삼천 정도에 업어왔습니다.
그 전에 타시던 차는 어떤 차 타셨나요?
그 전에 탄 차는 없고 이제 이 차가 첫 차입니다.
삼 세대 올뉴 모닝을 구매하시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시나요?
사회초년생으로서 이제 유지비랑 유류비가 저렴해서 구매를 먼저 고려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차가 주는 이제 세금 혜택이 커서 구매를 고려하게 되었고요. 차체가 짧기 때문에 초보 운전도 충분히 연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차주님께서 일 점 영 가솔린 터보 모델이나 일 점 영 엘피아이 모델은 고민 안 해보셨나요?
네, 일단 둘 다 고민해봤는데요. 일 점 영 터보는 자동 변속기밖에 출시가 안 돼서요. 수동 변속기를 찾던 저한테는 일단 제외 대상이었고요. 에이피아이 모델은 연비는 좋긴 하지만 출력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제외된 것 같습니다.
죄송한데 애초에 경차인 이 모닝 자체가 출력이 약한데, 아니 엘피아이 모델이라고 더 약해요 출력이 얘보다?
네, 다른 동호회 분들 말씀에 의하면 이제 에이피아이 모델은 일반 가솔린 엔에이보다는 덜 나간다 이런 식으로 말씀이 많아서요. 그래서 에이피아이는 제외하고 가솔린을 구매한 것 같습니다.
그럼 차주님께서 사 단 자동 변속기 말고 오 단 수동 변속기 모델을 구매하신 이유 있을까요?
일단은 옛날부터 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수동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경차는 이제 무엇보다 더럽게 안 나가기 때문에 수동을 선택해야지 그나마 이 삼기통에 있는 마력을 끝까지 짜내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제가 수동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운전병을 지원할 거기 때문에 수동 변속기를 좀 더 익숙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차를 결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림이 굉장히 다양한데 트렌디 트림으로 선택하신 이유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경차는 옵션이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차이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나 이런 건 아예 제외 대상이었고요. <laughs> 전동 사이드미러, 그 다음에 전동 윈도우, 그 다음에 이제 블루투스만 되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하게 트렌디 트림으로 가성비 있게 구매한 것 같습니다.
삼 세대 올뉴 모닝과 동시에 구매를 고민했던 차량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전체적으로 수동 차량을 위주로 구매를 고려하고 있었고요. 포터, 그 다음에 아반떼 스포츠, 케이쓰리, 그 다음에 포르테 정도 구매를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 애매하게 이상하게 껴있는 포터 좀 어색한데요?
네, 포터를 이제 구매 고려한 이유가 운전병 들어가면은 화물차나 안 그러면 레토나 같은 거 많이 몰게 될 텐데 그런 걸 편하게 미리 이제 포터 가지고 연습을 해보자, 화물차로 연습해보자 라고 생각해서 포터를 구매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포터 포기하신 이유 뭐예요?
첫 차 사면 무조건 데일리 카로 타고 싶은데 포터 타면 이제 너무 연습용 차량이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럼 나머지 차량들 포기하신 이유 뭐예요?
케이쓰리하고 아반떼를 포기한 이유가 차가 좋긴 하지만은 제가 아무래도 사회초년생이다 보니까 유류비나 이제 유지비가 힘들어서 이제 포기를 하게 되었고요. 무엇보다 이 차는 이제 군대 나와서도 탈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네.
음, 차주님께서 이 차량 팔지 않고 갖고 계시다가 제대하고 나서도 계속 타고 다니실 예정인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결정적으로 준준형보다는 아무래도 경차가 세금이나 유지비에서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경차 선택한 것 같습니다.
삼 세대 올뉴 모닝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 차는 일단 연비가 제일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도로주행에서는 한 십삼에서 십사 정도 나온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속도로에서는 제가 최대한 많이 찍어본 게 이십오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엄청 연비에 신경 쓰지 않아도 그래도 한 이십오로 나오는 거예요?
네네. 발컨 안 때리고 그냥 쭉 가도 이십오가 찍히더라고요, 저는.
차주님 평소에 운전 스타일은 어떤 편이세요?
아무래도 친구들이나 안 그러면 저 혼자 드라이빙을 즐길 때는 조금 과격하게 밟는 편이긴 합니다.
차주님께서 예비 레토나 운전병이기 때문에 지금 부산 시내에서 일 단, 이 단, 삼 단을 아주 자유자재로 조금 파이팅 있게, 그리고 일반유랑 고급유 중에서 어떤 거 주유하고 계세요?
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경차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유 넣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
이 년 전에 출연해주셨던 요 삼 세대 올뉴 모닝 부산에 계신 차주님께서도 고급유 주유하고 계셨어요.
그거는 경차한테 너무 사치가 아닐까. 그러니까
<laughs> 그럼 평소에 차주님께서 어떤 모드로 주행하시는 편이세요?
이 차는 모드가 없기 때문에
역시 경차의 에코노말 스포츠를 기대하는 건 사치예요. 그리고 차주님께서 일반 공도랑 고속도로 운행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거진 오 대 오 반반인 것 같습니다.
그럼 그렇게 주행을 하셨을 때 복합 평균 연비는 몇 킬로 정도라고 볼 수 있을까요?
십칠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통 주유하는 습관은 이제 계기판의 바늘에서 이제 반이 되었을 때 주유를 시작한 편인데요. 부산 기름가 천육백 원 기준에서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넣으면은 가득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럼 그렇게 만땅 채우셨을 때 총 주행 가는 거리는 몇 킬로 정도 나오나요?
사백오십에서 오백 킬로미터 정도가 뜨는데요.
천육백 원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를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면은 주행할 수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렴한 유지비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부품들이 다른 준중형이나 대형문보다는 싼 편이고 세금 절세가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공영주차장도 오십 퍼센트 할인 때리고 고속도로 통행료도 오십 퍼센트 할인 때릴 수가 있고 보험료도 저렴하고 세금도 저렴하기 때문에 스무 살이심에도 불구하고 유지하시기에는 준중형에 비해서 확실히 메리트가 크긴 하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저는 이 차의 실루엣 디자인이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삼 세대 모닝 같은 경우는 날렵하게 생기다 보니까 프라이드 약간 feminine look이거든요. 해치백인데도 약간 세단 느낌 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세대 모닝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이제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세대 모닝에 비해서 삼 세대 모닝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약간 둥글둥글하게 생겼죠.
디자인적으로는.
그래서 전면부 보시게 됐을 때 굉장히 날렵해진 헤드램프의 존재감도 굉장히 확실하고요. 헤드램프와 이어진 호랑이코 형태의 메탈 라디에이터 그릴과 더불어서 더욱 과감해진 하단부의 범퍼 디자인이 올뉴모닝의 전면부 디자인을 완성을 시켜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측면부 보시게 됐을 때 경차의 대명사인 모닝의 아담한 측면부 디자인이 인상이 깊은 것 같은데요. 차주님, 이 차량의 휠을 몇 인치 휠인가요?
이게 아마 십사 인치 휠일 겁니다.
최상위 트림 가게 됐을 때는 십육 인치까지 다양한 선택이 가능한 것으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후면부 보시게 됐을 때 좌우에 균형감 있는 세로 형태의 테일 램프와 더불어서 전체적인 느낌이 컴팩트하면서 조금 더 다부져진 더 뉴 모닝의 후면부 디자인이 인상이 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실내 디자인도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회색깔 시트하고 회색깔 트림이 이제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를 연상시키고요.
네. 통일감이 있다.
예, 통일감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계기판이 이 세대 모닝 대비해서 삼 세대 모닝이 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근데 회색 통일감은 있는데 너무 옛날 느낌 아닌가요?
이게 오히려 레트로한 거죠. 엠지 세대가 이제 자기만의 개성을 뽐내기 바쁘잖아요. 이제 저는 레트로 한번 승부하겠다. 이 보세요. 수동 변속기 얼마나 예쁩니까 이게.
예?
어, 얼마나 예뻐요 수동 변속기.
저 죄송한데 저보다 형님 아니세요?
<laughs> 스무 살 맞죠?
스무 살 맞아요? 몇 년생이세요?
공오 년생입니다.
그래서 실내 디자인 보시게 됐을 때 쓰리 스포크의 핸들이 멋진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 균형감 있는 센터 fascia의 디자인이 실내가 더욱더 커 보이게 하는 느낌을 주면서 차주님께서 원하셨던 레트로한 감성을 정점을 찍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또 다른 장점이 이제 수동 변속기라서 장점이 큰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왜 수동 변속기가 장점이에요?
레이나 모닝 일반 자동 사 단보다 이게 더 빠르다고 생각되는데요.
이 차량은 지금 오 단 수동 변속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차가 제가 이제 변속하는 타이밍에 따라서 이제 다르기 때문에
수동 변속기로 인해 가지고 사 단보다 오 단 일단 단수가 많기도 하고 조금 더 출력을 빨리빨리 전환을 할 수 있는,
변속 타이밍을 제가 직접 정하다 보니까 그런 경쾌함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삼 기통 일 리터 자연흡기 엔진에다가 칠십육 마력에 구 점 칠 토크거든요. 조금 부족한 출력이긴 하지만 요 차주님의 요 기가 막힌 손놀림으로 인해가지고 <laughs> 알피엠을 재빠르게 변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상쇄시킬 수가 있는 거죠. 또 다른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캐스퍼에 비해서 내장재가 좀 더 덜어져 있기 때문에 저처럼 약간 키도 크고 덩치가 큰 사람이 타기에도 편하고요.
캐스퍼보다 내장재가 덜어져 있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캐스퍼는 이제 도어 쪽에 있는 내장재가 두꺼운데요. 저처럼 덩치 큰 사람들이 탔을 때 다리가 오므러지게 되면서 차를 운전할 때 좀 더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제 내장재가 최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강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처럼 덩치도 크고 키도 큰 사람이 타기에는 편한 것 같습니다.
저 죄송한데 캐스퍼가 풀옵션 때리면 거의 이천만 원짜리 차인데, 그리고 신형인데,
그래서 저는 모닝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차치고는 헤드룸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제가 키가 백팔십팔인데도 불구하고 주먹이 한 개 반 정도 들어갈 만큼 헤드룸 공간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차주님께서 키가 백팔십팔이시고 덩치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뭐 머리가 닿거나 그렇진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동급 경제차인 레이에 비해서도 장점이 있는데요. 물론 레이에 비해서 공간감이나 수납 공간, 헤드룸에서는 딸리지만은 고속으로 달렸을 때 레이는 약간 휘청거리는 반면 이 차는 고속 안전성이 그래도 레이보다는 좀 더 충분할 것 같다.
레이 같은 경우는 전고가 꽤나 높기 때문에 어찌됐건 공기 저항을 다 때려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속주행 안정성은 레이에 비해서 내가 조금 더 낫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스파크보다 이 모닝 차량이 더 나은 점이 또 있나요?
스파크는 이제 단종이 된 반면 이 차는 이제 페이스리프트까지 계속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 무엇보다 스파크는 미국 사양이기 때문에 좁게 만들어진 반면 모닝은 경차 기준에 꽉꽉 채워서 만든 차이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이제 좀 더 넓고 편한 것 같습니다.
죄송한데 그게 차이가 뭐 크게 느껴질까요?
제가 스파크 경차 동호회에서 직접 타봤는데 스파크는 약간 좁게 들어간 반면 모닝이 약간 넓으니까는 짬발까지 할 수 있는 거죠.
스파크 타게 됐을 때는 자연스럽게 공손해지는데 모닝 타셨을 때는 거만해지고 쩍벌남이 될 수 있는 공간감의 차이가 좀 있다. 실내 공간이.
네, 그렇습니다.
삼 세대 올뉴 모닝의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 차의 단점 같은 경우는 일단 부족한 승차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차는 수동 차량이다 보니까는 이제 제가 변속을 잘못하면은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말 타듯이 울컥울컥하는 변속 충격도 맛볼 수 있고, 무엇보다 노면을 잃는다는 느낌이 강한데 저는 괜찮아도 동승자에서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한기사 이천이십사 년 올해 차주 인터뷰를 했던 차량들 중에서 승차감이 제일 안 좋은 차인 것 같아요 지금.
그런가요? <laughs>
그리고 차주님 뭐 승차감 그래요, 뭐 경차기 때문에 아실 수 있죠. 근데 제가 최근에 대구에서 이 세대 후기형 더 뉴 모닝 차량 차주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걔는 이 세대고 얘는 심지어 삼 세대로 풀 체인지된 모델이잖아요. 근데 그 이 세대 더 뉴 모닝 차량보다 이 차량 삼 세대 올뉴 모닝이 지금 더 시끄럽거든요. 이 정숙성 왜 이래요 이거?
제가 봤을 때도 이 세대보다 어머니 차가 이 세대거든요.
아, 어머니께서 이 세대 모닝 타고 계시는데
모닝을 타고 계시는데 공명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바닥 진동, 노면부터 다 시끄럽다 보니까는 확실히 제 차가 수동이라 그런지 몰라도 어머니 차보다 제 차가 조금 더 시끄럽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이런 소음에 대해서 좀 더 약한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른 단점으로는 현대자동차가 이제 캐스퍼를 출시하면서 모닝에는 좀 신경을 안 써준 것 같긴 해요. 무엇보다 캐스퍼도 이제 이브이가 나오고 레이도 이브이가 나오는데 모닝은 이브이 소식조차 없다는 게 사실 서럽긴 합니다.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사실 어쩔 수 없긴 한 게 캐스퍼나 레이 같은 경우에는 차체가 좀 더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를 넣을 공간이 있는데 이 차는 만약에 배터리를 넣게 되면은 뒷자리를 포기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그런 점에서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캐스퍼는 터보가 들어가는데요. 모닝이나 레이 같은 경우는 최신형에는 이제 터보가 더 이상 안 들어가기 때문에 현대자동차가 좀 더 캐스퍼를 많이 밀어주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또 다른 단점은 동급 경제 차량인 레이에 비해서 약간 단점이 많다고 생각하는데요. 레이가 우주 명차라는 말이 감가가 안 된다는 거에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경차가 중고차 감가가 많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그 중에서도 모닝보다 레이가 중고차 감가 방어가 유지가 잘 돼요? 예, 예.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한참 엔카를 많이 타봤는데 모닝은 얼마 안 타도 쭉쭉 내려가는 거에 비해서 이제 레이 같은 경우에는 일반 깡통 트림이라도 가격이 진짜 높게 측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레이에 비해서 공간감이 좀 작다는 게 단점인 것 같긴 해요. 물론 일반적인 해치백 스타일로 나오긴 했지만 레이 같은 경우는 이런 위쪽에 기타 수납함이 많이 마련되어 있는 거에 비해 이제 모닝 같은 경우는 필요한 것만 넣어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서럽긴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뭐 솔직히 얘기해서 짜세는 안 나긴 하죠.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게 아반떼 중에서도 아반떼 스포츠 그리고 케이 쓰리 쿱 이런 것도 생각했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비해서는 짜세가 안 나긴 해요.
사실 스무 살 때는 차 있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이긴 하거든요.
맞긴 하죠.
천구백구십팔 년식 휀다에 녹슬어 있는 다마스만 끌고 다녀도 사실 차 있는 게 어디예요. 하지만 어찌됐건 약간 이제 가오가 육체를 지배할 나이이기 때문에,
애매한 차량이다 사실.
그리고 솔직히 경차를 타고 다니실 때 약간 주위에서 조금 무시당하는 것과 서러움도 좀 있지 않으세요?
솔직히 해서 주변에서 어 너 경차면은 진짜 느린 거 아니야? 눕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무시도 많이 당하고요. 그리고 또 도로에 막상 나와봤을 때 저를 무슨 고라니 취급하듯이 이제 다들 칼치기하고 빵빵거리고 하더라고요. 그런 걸 생각하면 이제 또 아 그냥 준중형을 살 걸 그랬나 싶긴 합니다 사실.
제가 진짜 경차 차주인터뷰 진행할 때마다 그냥 목이 닳도록 항상 하는 얘기가 이거예요. 그랜저 아이지 타다가 모닝으로 넘어오니까 차주님도 똑같고 저도 똑같아요. 더럽게 끼어들고 더럽게 안 비켜주고 더럽게 빵빵거렸어요. 제가 그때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는 경차분들 무조건 양보 운전해드려요.
솔직히 얘기해서 경차를 이렇게 무시하는 게 좀 서럽긴 합니다 사실.
뭐 차주님께서 그래 좋아요. 이 수동 변속기 솔직히 불편하진 않으세요?
솔직히 불편한 부분이 있긴 합니다. 이게 제가 말로는 안 불편하다 해도 이제 막히는 길이면은 계속 클러치 밟고 일 단, N단, 일 단, N단을 반복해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돼서 언덕까지 올라가시면은 반클러치를 하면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차에서 사이드에 올리고 내려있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듭니다.
근데 제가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배터리 방전되거나 그런 적 있으세요?
일단 저는 배터리 방전은 당해본 적이 없고요. 근데 이제 동호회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삼 세대 모닝도 페이스리프트 전에는 십구 년도 거는 이제 배터리 방전을 경험해봤다 이런 분들이 많으니까는 그래서 일단은 그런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튜닝할 목록 중에서도 배터리를 일단은 튜닝을 먼저 해볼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중입니다.
삼 세대 올뉴 모닝의 한 달 유지비는 어떻게 되나요?
보험료는 제가 부모님 밑으로 들어가서 한 백 초중반 된 것 같습니다.
차주님께서 스무 살이시기 때문에 단독 자차 포함 들은 순간 제가 봤을 때는 한 오백삼십칠만 원 나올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기름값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통 주유를 시작할 때 이제 계기판상 반에서 시작하는데요. 부산 요즘 기름값 평균 천육백 원 기준으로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면 가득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렇게 가득 주행하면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 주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달에 거진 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는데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면 이제 한 달 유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삼 세대 올뉴 모닝을 구매하신 걸 후회하시진 않나요?
저는 딱히 후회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개성 자체를 뚜렷하게 밝힌 편이어서 오히려 이런 불편함 또한 하나의 레트로다, 감성이다라고 생각하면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불편함을 즐기시는 이천오 년생 차주님 지금 만나보고 계시고요.
<laughs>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저처럼 갓 스물살들이 차를 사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근데 처음부터 준중형, 중형 에스유브이를 사다 보면 이제 언제가 카푸어가 되니까 사실 경차로 시작해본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의 노예가 되기 시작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경차의 출력이 이런 게 답답하면은 일종을 따서 수동으로 몰아보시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살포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차주인터뷰 촬영을 위해 전국 방방곡곡 가고 있으니 아래에 있는 메일 주소로 출연 신청 부탁드리고요. 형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